안녕하세요. 성자가 될 청소부입니다.
가끔 여기 상담실에 방문을 원하는 손님들이 저 지금 어딘데요? 라고 이제 연락이 오면 제가 전화상으로 아, 어떻게 어떻게 오시면 된다고 설명을 제대로 못 드릴 때가 있어요. 이거는 좀 표현을 못해서라기보다 정말 어딘지 몰라서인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한편으로는 참 제 스스로 이상하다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제가 매일 분명 지나쳤을 길인데 제가 간판을 좀 안 보고 다니다 보니까 어, 아니 여기 언제부터 이런 가게가 있었지? 하고 놀랄 때가 있다니까요. 그만큼 주변을 잘 안 살피고 다닌다는 소리야. 관심이 없어. 동네에 맛집이 어디 있는지, 뭐가 생겼는지 없어졌는지 당최 모르기도 하고요. 가끔은 참 주변에 너무 무신경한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무식상이라고 뭐 다 그러시진 않을 거예요. 뭐 여러모로 무식상 중에서도 더 심한 것이죠. 말이 나왔으니까 무식상의
등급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예전에 제 블로그에 갑분싸라고 갑자기 분위기 싸게 만드는 능력이라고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자면 어, 무식상이라도 이 삼합에 왕지 빠진 무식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 왕지가 오는 때에 삼합이 이루어지면 식상이 갑자기 드러난다. 예를 들어서 금이 식상인데 이렇게 사축으로 돼 있으면 이 유금이 들어오면 갑자기 사유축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왜 정말 조용하다가 이제 회식 자리 같은 데서 술도 안 마시고 안 취했는데 막 꼽주춤 추고 막 그런 <laughs> 분도 있잖아요. 분위기를 한 번에 압도하는 그런 파워가 있죠. 이 반합작용으로도 어, 평상시에 얌전하다가 좀 분위기 타면 어, 이 식상이 이렇게 폭발하는 면이 있다. 그리고 같은 무식상이라도 식상고를 가진 무식상이 있어요. 이 고라는 인술충미는 특정 오행을 가둬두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식상고에 해당이 될 때란 뜻이에요. 그러면 정말 이제 특정 장소와 때를 가려서 어, 식상이 폭발하게 되는데 이게 마치 도시락처럼 아껴서 꺼내 써야 되는데 이 도시락 폭탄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조절이 안 되고 뻥 터질 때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기미일주의 축월인데 무식상이다. 그러면 이걸 충미충하면서 식상을 쓰는 형태가
I can get my satisfaction. Satisfaction.
되거든요. 그러면 아무튼 막 정신없어. 막 여기저기 부딪혀. 막 부딪히면서 자충우돌하면서 그렇게 식상을 쓰는 면이 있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장간에 이제 식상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천간에 식상이 뜰 때 그 자신의 식상을 드러냅니다. 자신의 재능을 숨기고 있다가 갈고 닦아서 보여준다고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게 만약에 천간에 있는 관을 보게 된다면 이건 이제 관을 한 방에 날려버리려고 아주 이를 가는 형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안주머니에 사직서를 <laughs> 갖고 다니다가 이거 보자 이거야 한번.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평상시에는 티 안 내고 안주머니에 싹 이제 사직표, 사직서 이제 들고 다니다가 어, 식상 뜰 때 한번 이 관을 치겠다 이거지. 근데 만약에 와이프가 이런 사주라면 어, 신랑이 조심해야겠죠. 한번 호되게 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겠죠.
그리고 정인과 겁재가 있는 무식상인 경우는 이런 형태는 무식상이긴 한데 자기가 무식상 아닌 척하는 무식상이 돼요. 그러니까 하는 행동은 무식상이야. 근데 아닌 척해. 왜 그러냐면 정인과 겁재는 외향적인 성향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있거든요. 밖으로. 그러니까 썰렁해. 썰렁한데
You're in over your head, Bobby. Maybe you should go back to school. You never should have left.
일단 밖에서는 그렇게 약간 지르고 보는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살펴볼 수 있는 게 무인성 무식상이 있을 수 있죠. 이런 분들은 썰렁해도 그냥 시키면 해요. 어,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좀 이해하시기가 쉽지 않을 텐데, 이 무자라는 게 그런 게 있어요. 무자 심리가 연월에 인성이 있고 이런 경우는 만약에 영업을 하면 사실 더 잘할 수 있어요. 근데 참 보면 잘할 수 있는데 눈치 보여서 더 하기 싫어해. 막 얼굴 빨개지고 막 무식상이면 특히. 근데 이때 누가 나서느냐? 무인성이 이제 용기 있고 아주 뻔뻔하게 이제 뛰어드는 거죠. 그리고 식상이 많은 사람이 더 잘할 수 있는 일도 이 식상 많은 사람들은 딱 보면 견적 나오거든. 이제 뻔히 견적 나오니까 더 안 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더 안 해. 그럴 때 또 누가 나서느냐? 이제 무식상이 무식하게 나선다. 뭐 뛰어드는 게 있어요. 그런 면에서 무식상이 때로는 이 찬스에 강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어, 기회주의자라고 뭐 비난 그렇게 평가할 수도 있지만, 어, 하여튼 이것저것 재고 하는 사람들 틈에서는 어쩌면 무인성 무식상은 그런 면에서 돋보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문제가 되는 건 이제 편인 편관 무식상. 아, 이거는 좀 골치 아파요. 이 무식상에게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이 편관이 있을 때라는 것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말이 좀 길어질 것 같아요. 어, 앞서 설명드렸듯이 이 무식상이 뭔지 모르고 만약에 뛰어들었다. 이렇게 뛰어드는 경우는 좀 더 들어가서 보면 연월에 뭐 건록재앙 있고 목욕 있고 막 이러면 나는 아닌데 하면서도 막 띄워주면은 나도 모르게 나서게 되는 게 있어요. 근데 편관이 있으면 그러다가 호되게 몇 번 관살에 이거를 얻어맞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學嘢啦。
點解嘅？
有咩點解啫？你嚟掟，
我掟，
快啲啊！
哦，唔好意思，你覺得點啊？
我覺得你可以行前啲同埋瞄準啲咯，好唔好啊？
好。嗯，又多咗把個柄咧。
정말 이 자라보고 놀란 무식상, 진짜 솥뚜껑 보고도 놀란다고. 이 솥뚜껑이 아니라 냄비만 보고도 놀라서 주눅 들어버릴 수가 있어요. 여기에 편인이 더해지면 아주 더 부정적인 형태가 돼버려서 다시는 아주 쳐다도 안 보려고 할 수가 있어요. 이라는 것이 내면적으로는 자신에 대한 좀 이상적인 모습을 이미지화 시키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 편관이 있으면, 그러니까 소위 가오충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막 나는 잘하고 싶어, 막 싫은 소리 듣기 싫고 지적도 당하기 싫고 막 잘하고 싶어서 기대 심리는 막 이만큼 높아져 있겠죠. 그러는데 자꾸 어렵다 이거지. 생각했던 것보다 힘든 상황 쪽으로 자꾸 진행이 되니까 그 이후로는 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 자체를 많이 잃게 돼요. 그래서 무식상의 편관이 있으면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돼. 본인이 부족해서라기보다 내가 기대하는 기준이 너무 높아서이기도 하고, 그리고 식상이라는 것은 자기 만족적인 요소도 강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뭐라고 하든 내가 재밌고 잘했으면 됐다라고 만족할 수도 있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것이 없으면 내 만족보다는 뭐 타인으로부터 얻어지는 뭐라든지 칭찬이라든지 뭐 이런 것이 더 중요하게 되거든요. 참 깝깝하죠. 그래서 어느 날 지인에게 아주 기억에 남는 충고를 제가 들었던 기억이 나요. 야, 사람들이 다 너 칭찬해 주려고 대기하고 있는 거 같냐? 뭐 이렇게 이유가 많아. 좋으면 그냥 하면 되는 거지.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편관을 식상으로 이렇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비겁이 대신해 주는 경우는 이 비겁에 대한 의존성이 강해질 수 있고, 이제 인성으로 소통하는 경우는 이제 주변의 시선에 일희일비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지금 말씀드린 경우는 제 경우를 말씀드린 것이니까 참고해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Jesus Christ.